그래서 수행하는 사념처 수행은 정토의 사념처 수행과 다릅니다. 우리는 죽을 때마다 윤회를 합니다. 정토는 가장 우리가 가기에 적합한 곳입니다. 우리는 죽을 때마다 다른 몸을 받고 다른 곳으로 갑니다. 이것이 우리 존재의 특징입니다. 우리는 죽을 때 윤회를 합니다. 그리고 다른 세계에 다른 몸으로 태어납니다. 육생으로 태어나기도 하고, 귀신으로 태어나기도 하고, 신으로 태어나기도 합니다. 모든 이런 여러 곳 중에서 가장 최상의 곳은 서방 극락 정토입니다. 이곳은 매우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정토라고 불리는 이유는 더러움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항상 즐거움만 있습니다. 천사 기독교의 천국보다도 훨씬 더 좋습니다. 거기 천정토에 가면은 먹고 싶은 것이 생각하는 대로 생겨납니다. 좋은 옷이 필요하면 그 옷이 저절로 나타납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복 때문입니다. 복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그것이 나타납니다. 우리 세계에서는 복이 돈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뭐든지살수 있습니다. 정토에서 똑같습니다. 원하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나타납니다. 그곳의 수행은, 우리 세계에서 우리는 우리 몸이 부정하다고 관을 합니다. 그 의미는 우리 몸은 더럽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건 좋아지 하 않건 우리 몸은 더럽습니다. 아무리 여러분이 깨끗이 하려고 해도 몸은 여전히 더러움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이 몸을 찢지 않으면 사람들은 냄새가 난다고 비난합니다. 반면에 정토의 몸은 청정합니다. 정토에 태어나면 다동적으로 몸이 청정해집니다. 우리가 몸으로 갖고 있는 이 더러움이 없습니다. 두 번째는 느낌을 관합니다. 이 세상에서 느낌은 고통입니다. 세 가지 느낌이 있습니다. 즐거운 느낌. 즐겁지 않은 느낌. 중립적인 느낌입니다. 중립적인 느낌이라는 것은 즐겁지도 않고 즐겁지 않지도 않습니다. 중립적인 느낌이라는 것은 거기에 관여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을 내려놓습니다. 어떤 화나는 것을 보아도 그것을 내려놓습니다. 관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이 화가 난다거나 다리가 아프니 불쾌한 감정에 관여하지 않으면은 그것은 즉시 사라집니다. 더 이상 수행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게 할수 있다면, 고통은 바로 사라집니다. 여러, 여러분이 낮은 레벨이라면, 여러분의 그 아픔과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여기서의 개념은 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후퇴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 근데 좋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뒤로 물러섭니다. 이 상황에 관여하는 것이 좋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그것이 관여하지 않는 것의 개념입니다. 여러분이 자신에게 좋지 않다는 것을 인지하면은 물러섭니다. 피하는 것에는 부정적인 감정이 숨어 있습니다. 피하면은 마음이 흐려집니다. 마음 속에 부정적인 감정이 있습니다. 마음이 흐려져서 마음의 명료함을 잃어버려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문제를 피하면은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이 문제에서 떨어지는 것은 느낌이 없습니다. 느낌이 없어서 마음이 명료합니다. 여러분이 좋은 느낌, 나쁜 느낌이 있는 한, 그것에 관여하는 것입니다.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그것에서 그 관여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과 관여하지 않는 것입니다. 피하는 것은 부정적인 감정을 수반합니다. 피하는 것은 관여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집에서 남편이 담배를 피웁니다. 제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가 피해야 됩니까? 관여를 하지 말아야 됩니까? <laughs> 여러분, 이 담배를, 담배 피우는 것을 여러분, 을 괴롭게 하는 것으로 보고 그것에 주하면 여러분, 은 비참할 뿐입니다. 마음이 거기에 더 머물수록 더 비참해집니다. 그것이 커집니다. 그 위에 더 많은 것을 더합니다. 부정적인 감정 위에 더 부정적인 것들을 더합니다. 간접 흡연이 걱정이 된다면 산매력을 높이세요. 그러면은 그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아빠 세계는 누가 만들었습니까? 잘 모릅니다. 사바 세계는 아카어니 부처님이 교주입니다. 하지만 그가 창조한 것은 아닙니다. 누가 창조했는지는 알지 모릅니다. 부처님께서 우리가 알기를 바라지 않아서 이름을 밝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부처님은 우리하고 다릅니다. 우리는 저를 만들고 내가 이 차를 소유하고 이 저를 소유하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단지 우리를 가르칩니다. 부처님은 우리를 가르치기 위해서 이 세계를 창조하였습니다. 사바세계는 나쁜 업을 가진 중생들을 다 수용합니다. 흡연자들이 이 세계에 와서 그들과 그들 주변 사람들의 고통을 봅니다. 고통을 보면 수행할 기회가 있습니다. 사바세계는 사람들이 수행하게끔 합니다. 고통을 봐야 됩니다. 고통을 보기 전까지는 고통을 끝낼 수 없습니다.